자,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번 시간은 저희 일반 경력 경쟁, 그쵸? 공무원, 9급 공무원 시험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이 되는 이제 기본 강의예요. 기본 강의인데 저희가 이제 이 일반 경력 경쟁 시험의 기본 강의는 저희 8장으로 돼 있어요. 8챕터로 돼 있는데 저희가 이제 요 기본 강의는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 시험에서 이제 출제가 되는 내용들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뭐 기본적인 요 내용들만 여러분이 소화를 잘 하시면 뭐 충분히 뭐 모든 기출문제라든지 여러분 시험 문제는 다 풀 수가 있어요. 근데 우리 일반 경력 경쟁 시험은 요 기본 강의에다가 제가 조금 추가해서 따로 이제 심화 강의를 좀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심화 강의와 기본 강의의 차이는 요 심화 강의는 문제 빈도수는 많지가 않아요. 진짜 빈도수가 저희 뭐 지금 5년째 이제 치르고 있는 시험이라고 하면 한 번 정도 나온 거고, 기본 강의의 내용들은 이제 대부분 뭐 서너 번씩 계속 거의 매년 나오다시피 한 강의들인데, 그런 것 중에서도 우리가 지금 심화에 넣을 거는 이제 내용이 조금 기본보다는 조금 좀 심화된 내용들. 그래서 그런 강의는 저희가 따로 이제 심화 강의를 모았고요. 그래서 대신 요 기본 강의는 이제 그 외에 그 저희 지금 매년 거의 출제가 되는 그런 개념들에 대한 내용이니까 사실 뭐 여러분들이 요 강의만 들어도, 그죠? 거의 뭐 기출문제의 80% 이상은 다 풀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, 뭐 제가 조금 더 과감하게 얘기하면 90%까지는 다 소화가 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요 기본 강의가 어떻게 보면 저희 이제 일반 경력 경쟁 시험, 구공무원 시험에서도 가장 중요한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강의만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기출문제라든지 시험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요게 이제 8장이고, 오늘은 이제 그러면 1장인 힘과 운동부터.